그룹 이름이 뭐예요? 좋아서 하는 밴드요. 아, 이름이 자체가 그거예요? 네.
시작했습니다. 긴장되시나요?
매우 카메라 앞은 늘 어색하네요.
오늘의 리뷰 시간은 영화입니다. 오늘의 리뷰할 영화 뭐죠?
2009년에 개봉했었던 좋아서 만든 영화입니다.
10년 전 영화를 왜 지금 와서 리뷰하냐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분에 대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뭔가 독특한 외모, 분당 인근에서 돈을 쓸어모으고 있는 고깃집 백종원으로 유명한 홍성준님입니다.
뭐라고 설명해 주실 건가요? 가짜뉴스 지양합니다.
오늘은 이분이 출연료 대신에 이분의 가게 영상을 중간중간 섭외할 예정입니다. 그냥 봐주시고 어차피 스킵하면 되니까 굳이 싫으면은 스킵을 해도 되는데 일단 그 가게 소개 잠깐만 해주시겠어요?
오리역 7번 출구에 위치한 올라술고기.
올라술고기. 고기 맛 괜찮습니다.
인정하십니까? 인정? <laughs>
근처면 갈만해요. 판교 인근의 회사원들이 가면 한 15분 걸리죠?
택시 타면 15분 정도.
15분 정도면 괜찮습니다.
실제로 계십니다.
그리고 가면 이 영상을 보고 왔다 그러면 할인? 안 된다.
할인 인정?
아, 인정!
인정.
할인 몇 퍼센트예요?
제가 가게에 있으면 할인 인정.
할인 몇 퍼센트요?
고기 20% 가겠습니다.
고기 20% 놓칠 수 없죠?
고기 20% 할인.
주류는 안 됩니다.
네.
주류는 돈 다 주고 사드세요.
영상 좋아요를 인증해 주셔야 돼요. 이 유튜브 동영상 좋아요를 인증해 주시면 20% 할인해 있어요.
뭐 헛소리 하지 마시고요. 빨리빨리 해야 돼요. 10분 안에 끊어야 된다고요. 무조건. 네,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광고 타임 다 지났어요. 이제. 오늘 좋아서 만든 영화를 선정한 배경이 뭔가요?
기자왕이 그걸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런 개 같은 이유 대지 마시고요.
<laughs> 2009년 12월 17일 날 개봉했던 영화고요.
예.
참고로 제가 프로듀서인 영화입니다.
직접 제작한 영화를 리뷰하는 이런 적 있나요?
없죠. 어디 민망해서 이런 거 하겠습니까?
좋아서 만든 영화 한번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죠.
좋아서 하는 밴드가 길거리 투어를 떠나는 여정을 담은 음악 다큐멘터리고요. 충북 제천에서 열렸던 행사를 시작으로 부산까지의 여정을 다룬 게 주 내용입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온갖 다큐멘터리스럽지 않게 상업영화 같은 그런 기승전결이 뚜렷하게 등장을 하고요. 사건 사고가 끊이질 않았던 투어였던 거죠. 그 과정에서 이들은 내가 음악을 정말 좋아해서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차저차 많은 여정을 통해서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고 있는가라는 물음을 던지는 그런 영화입니다.
예. 좋아서 하는 밴드, 어떤 밴드인가요?
네. 2008년부터 활동을 시작했던 밴드고요. 길거리 버스킹으로 유명해진 밴드죠. 우리나라 홍대 길거리 버스킹 공연에서의 1세대라고 부를 수 있는, 당시 별로 그런 게 없었던 상황에서 이슈를 많이 탔죠.
예, 10년 전 얘기예요. 예.
네, 10년 전 얘기입니다. 홍대 놀이터라든지 버스킹을 하던 그런 문화가 없던 시절에.
버스킹을 하던 이 영화 처음 어떻게 만들게 됐나요?
첫 시작은 저희 감독님, 고다루 감독님과 밴드가 원래 알던 사이였어요.
예.
충북 제천에서 행사를 시작으로 부산영화제까지 그 행사를 가야 되는데 그 여정을 한번 영상 기록으로 남겨보자. 그러니까 처음에는 영화를 제작하겠다는 의도로 남긴 게 아니었죠. 그냥 기록을 좀 남겨보고 싶다. 그 당시엔 또 이제 10년이 더 전인지라 아직 카메라가 그렇게 좋았었던 시절이 아니거든요. 지금 우리 핸드폰보다도 더 화질이 조악한 카메라인데 크기는 한 이만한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서 찍어야 되는 상황이었고, 뭐 음질은 말할 것도 없죠. 그런 상황에서 거창하게 영화가 아닌 기록을 남겨보고 싶다 라는 취지에서 시작을 했는데 온갖 에피소드들이 자연스럽게 등장을 한 거죠. 꾸밈 없이, MSG 요만큼도 없이.
예.
이거 한번 우리 다큐멘터리로 엮어서 현재 젊은이들에게 좀 메시지를 던지는 것까지도 가능할 것 같다. 그런 식의 한번 작품을 만들어보자. 그렇게 다큐가 만들어져서 영화관에서까지 개봉을 했으면 좋겠다로 이제 시작이 된 거고, 저는 사실 촬영 때는 거의 동참을 못했고 마지막 촬영 때부터 동참을 했어요. 연출이 아닌 PD이다 보니까 마지막 촬영을 같이 하면서 이 영화를 한번 극장에 개봉을 시켜보자. 그 미션이 이제 PD인 저한테 지령으로 내려진 거죠. 저도 당시에 학교 복학하고 나서 졸업반일 때인데 뭐 재미난 일 없을까 이러던 시절에 딱 저에게도 괜찮은 제안이었죠. 좀 도전의식 생기는. 그렇게 해서 충북에서 열린 제천국제음악영화제에서 공식 상영을 했고, 사실 거기서 좀 이슈가 되려고 되게 많은 좀 준비를 해갔었는데 생각외로 좀 쉽게 됐어요.
아, 됐어요.
예, 수입영화, 독립영화 배급사 한 네다섯 곳이 저희에게 미팅을 서울에서 하자고 요청을 들어왔었고, 좀 저희 사실 그런 기대를 안 하고 왔었거든요.
예.
너무 그런 게 수월하게 풀렸고 서울 와서 정말 미팅하고 저희가 좀 선택을 해서 회사와 계약을 하고 개봉 준비를 했죠.
예, 뭐 짧게 얘기하시고요. <clears throat> 기록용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기록을 목적으로 한 거예요?
뭐 하다못해 이제 뭐 공연 콘서트에서도 뭐 이런 짤막짤막한 영상을 쓸 수 있지 않을까 찍어 놓으면은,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으면 너무 그 화질이 조악했던 시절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그래도 준비는 해가야지 이렇게 뭐 좀 쓸쓸만한 영상을 할 수 있었던 시대였습니다. 12년, 11년 전에는.
아, 젊은이들한테 주고 싶었던 메시지란 건 뭘까요?
제가 사실 영화에 참여하게 된 거는 그게 컸어요.
그럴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제 나이 26이었는데 이제 남자 나이 26이면 아직 대학교를 다닐 때지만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대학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하는 딱 그 시기잖아요.
예.
26이라는 시기가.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어요. 예를 들면 뭐 국립중앙도서관에 취직을 했는데 6개월 지나고 나니까 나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라는 얘기를 듣는다든지 그런 류의 얘기들을 그 당시에 제가 좀 많이 들었었어요. 대학생이 저는 이해를 할 수 없었지만 주위 사람들한테서 그런 얘기를 많이 듣던 차에 이제 영화 촬영했던 촬영본이라든지 뭐 그리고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영화가 완성이 될 거다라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당시 젊은 사람들에게 좀 돈을 벌어야 되는 일이 아닌 내 마음속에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좀 불씨를 당겨줄 수 있는, 아니면 혹은 대리만족이 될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될 수 있겠다는 좀 확신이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영화에 참여하게 됐고, 좋아서 하는 밴드도 그런 메시지를 내세우는 밴드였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슈가 많이 됐던 부분도 있고요.
예, 잠시 광고 보고 가겠습니다. 이게 출연료예요. 예, 그래서 본인이 생각하기에 내리는 별점
5점 만점에 그래도 제가 했던 거기 때문에 3개는 주고 싶습니다.
5점 만점에 3점.
참고로 네이버 네티즌 평점은 10점 만점에 9점에 가깝습니다.
주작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믿지 마세요. 예.
매크로 없던 시절입니다. 저희는 돈이 없어서 매크로를 돌릴 수 없었어요.
주작입니다.
10점 만점에 6점을 주셨어요. 어떤 점이 아쉬웠나요, 그러면?
확실히 이제 화질 부분도 조악하고요. 특히 저희가 사운드 믹싱 부분을 좀 거의 작업을 못해서 그런 부분들, 대사 전달이 안 되는 부분 때문에 자막으로 많이 처리를 했어요. 기술적인 조악함들이 분명 존재하고요.
내용적으로는.
내용적으로는 그래도 제가 사실 다큐멘터리 썩 좋아하진 않습니다. 실제로 리얼로 일어난 일들만 담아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뭐 조미료를 치는 순간 이제 주작이 되는 거잖아요.
페이크 다큐도 있잖아요.
페이크 다큐 같긴 한데 아무래도 정통 다큐멘터리하고는 좀 거리가 있으니까 저는 이제 상업 영화를 하는 사람이고 이제 서사가 있는 그 구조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이야기를 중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큐를 썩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이 영화는 정말 조미료 하나도 안 치고 에피소드들이 정말 자연스럽게 나온, 그냥 그걸 캐치하면서 찍었던 영화이기 때문에 스토리 면에선 그래도 전 만족은 해요.
개봉은 어떻게 되나요?
12월 17일에 개봉했고요.
흥행은
2009년. 망했죠.
최근에 하는 그 트레바리라는 두 클럽 모임 이름도 뭐죠?
망했어요라는 트레바리 클럽을 제가 <laughs> 파트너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이름 따라간다고. 예.
아, 그쵸.
그 클럽은 등록하지 마세요.
<laughs> 놀러오세요, 여러분.
예.
종말문학을 읽고 얘기하는 클럽입니다.
예.
예.
우리 인생이 종말인데 뭐 다 그런 걸 볼 필요가 있나요? 그래서 흥행은 망했다.
예.
몇 명이나 동원하셨나요?
1615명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1615명. 1615. 어떻게 기억하나요, 그걸?
매일 영진이 홈페이지 숫자가, 예.
아니, 지금도 새로 지금 누르고 있는 거 아니에요? 혹시 한 명 늘어날까?
그 당시에 들어가서 지금은 이제 늘어나지 않으니까. 참고로 제 기억이 맞다면은 시사회를 저희가 많이 했어요. 첫 시사회를 하고 뭐 어디 페스티벌 같은 데서 틀고 했을 때 반응이 워낙 좋았었어요. 다큐 페스티벌을 했었는데 특별전 형식으로 먼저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때도 만석을 채우고 초대권 하나도 없이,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한 두세 번 정도 저희가 진행됐던 게 있어서 좀 자신감을 갖고 사람들이 영화를 호응해주는 부분이 있으니까 무료 시사회를 많이 풀어서 입소문 마케팅으로 가자. 무료 시사회를 많이 진행했어요. 한 3,000명 정도가.
그런데 1615명이 된 이유는 잠시만 광고 보고 가시죠. 예. 아니, 예. 이게 출연료라니까요. 예. 그 다음에 어디라고 했죠?
여러분, 저도 먹고 살아야죠. <laughs> 오리역 7번 출구 올라 술고기입니다.
오리역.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예.
고기 20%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거 인증해주세요.
뭐 많은 이용 안 하셔도 뭐 저랑 상관없습니다. 예. 근데 어쨌건 3,000명이나 무료로 뿌렸는데 그 정작 1615명 이거 너무 황당한 숫자 아닙니까?
네. 전국 10개관에서 개봉했었는데 CGV 포함. 제가 가니까 저희 가족 8명 외에 제가 모르는 얼굴 한 명 딱 있더라고요. 그런 충격도 받았었고 힘든 시간이었죠. 26, 아직 대학을 졸업하지 않은 저에게.
대학을 졸업하지 않은 청년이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엄혹한 현실이 기다리고 있었다.
그쵸. <laughs> 엄혹한 현실. 그쵸.
예, 쉽지 않네요. 삶이란 게 이렇게 쉽지 않습니다. 예.
원래 삶이란 고통이라고 우리 황정민 아저씨가 얘기하셨죠.
예.
인생은 고통이야. 몰랐어?
결론으로 가자면 이런 건 있겠어요. 예를 들면 아예 이거를 다큐멘터리로 극장에 상영하겠다는 목적으로 처음부터 찍었다면은 좀 더 완성도가 높지 않았을까.
안 그럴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니까 워낙 자연스럽게 갈등 구조 역할을 하는 에피소드들이 워낙 자연스럽게 이게 등장을 해서 다시 찍는다고 해도 그런 에피소드들이 자연스럽게 등장은 안 할 것 같거든요.
예.
<laughs> 다만 이제 기술적으로도 좋아질 수는 있겠죠. 화질이라든지 사운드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런 부분은 확실히 뭐 발전할 수는, 비교도 안 되게 발전하겠죠. 그런 부분은.
뭐 근데 기술적 문제보다는 뭐 네, 다큐멘터리 에피소드 몇 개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그쵸. 내용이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쪽이어서. 제일 재밌었던 건 부산 촬영 때 손명호 선배님께서 등장을 하셔가지고 공연 너무 잘 봤다고 하면서 술을 사주셨다든지, 밴드랑 저희 촬영팀 다 해가지고 술을 사주셨었고 그런 재미라든지, 심지어 거기서 그날 또 같이 만났던 분 중에는 웹하드 업체 대표님이 계셨어요.
그리고요. 양진호 씨?
아니요, 그분은 아니었습니다.
아, 그래요.
폴더 플러스라는 업체 대표님.
폴더 플러스 아직도 살아있나요?
예. 사라진 지 꽤 됐어요. 나중에 도움될 일 있으면 돕고 싶다라는 얘기까지 해서 실제로 저희 작품에 현금 협찬을 해주셨어요. 그 회사에서.
얼마나요?
폴더플러스에서 200만 원 정도를 기억합니다. 현금 협찬은 사실 받기 어렵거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상업영화조차도 현금 협찬은 좀 힘들어요. 드라마는 그런 부분이 많이 활성화돼 있지만 영화 같은 경우는 좀 그게 활성화돼 있지 않거든요. 그렇게 도움 주신 분들이 몇 분 계시죠. 영화에
그래서 결국 배급사는 수익을 봤다 못 봤다.
망했죠.
정말 문학을 다룬 이유가 있다. 그렇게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뭐 더 이상 얘기하는 게
늘 미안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한 줄 평 한번 해주시죠. 좋아서 만든 영화.
당신 정말 좋아서 하는 일을 하면 살고 있습니까?
아, 쓸데없는 소리였고요. 네. 좋아서 만든 영화를 다시 한번 볼까요?
보세요.
왜요?
제가 만들었으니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laughs>
제가 여기 온 거부터가 일단 편파적인 거라는 <laughs> 먹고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예. 예. 좋아서 만든 영화. 정말 좋아서 마구 만들었다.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극장에서 개봉하려는 목적도 없이 만들었으나 알아서 갈등이 벌어지고 알아서 쌈박질하고 알아서 뭐 현금이 굴러 들어오고 저절로 막 되다가 결국 상영까지 했지만 결국 결론적으로는 망했어요.
아니었죠. 신종플루가 터졌던 해입니다. 그때가.
신종플루가 안 터졌다면 달랐을까요?
조금 영향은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가 마케팅을 몇 개 못한 게 있어요. 좀 중요시 하려고 했던 게.
그래, 신종플루.
예. 근데 그런 게 다 신종플루로 인해서 사람들 단체를 못 모이게 하니까 취소됐던 게 한 세네 개 있었는데,
아, 명예죽음이라고 하죠. 명예로운 죽음.
경쟁작을 저희가 아바타로 얘기를 하진 않으니까요.
그때 당시 경쟁 아바타였나요?
<laughs> 저희 다음 주에 아바타와 전우치가 개봉했습니다.
예, 뭐 전혀 영향 없는 얘기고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뭐 여기까지 하죠. 마지막에 다시 한번 <laughs> 광고 보고 가시죠.
통삼겹구이 잘하는 집입니다.
출연하니까 전보단 좀 더 자연스러워졌어요. 좀
아무래도 제 얘기하니까, 제 영화 얘기하니까, <laughs> 제 새끼 얘기하니까 좀 더 편하긴 하네요.
편한가요? 다음에는 남새끼 한번 해보는 걸로.
아, 좋습니다.
예.